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LS머트리얼즈 오늘 주가는요, 전일 대비 소폭 상승, 지금 이 분홍색 5일선 위로 올라타면서 현재 1130원, 1140원 부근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도요, 계속해서 이 장 초반에 상승하고 다시 미끄러져 내려오는 흐름을 반복해 왔었기 때문에 아직은 안심을 하기는 조금 이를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종가까지 이 5일선 위로 완벽하게 안착하는 모습을 보이는지 지켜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동안에 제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 들어서 이 LS머트리얼즈 영상을 촬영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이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뜩이나 힘든 주주들한테 버티기 힘든 부정적인 이야기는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말씀해주신 분이 계셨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요, 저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희망적인 이야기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근데 현실이 좋지가 않은데 이 안 좋은 종목을 계속해서 여러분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오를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거는 그저 희망 고문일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런 힘든 종목을 쥐고 손실은 손실대로 보면서 이 시간마저 허비하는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그 시간 동안에 다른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이 시드를 좀 준비를 하고 진짜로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재진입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안 좋은 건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왔던 건데, 그래요. 일단은 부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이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만 많이 해왔던 것은 사실이니까요. 기술 실체 없다, 수주 없다, 주가는 계속 빠진다, 수급 없다, 이런 이야기들이요. 그래서 오늘은 긍정적인 부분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은 주가가 이렇게 눌리고 있어도 과연 어떠한 기대 포인트가 남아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긍정 포인트, 울트라 커패시터입니다. 솔직하게 이 LS머트리얼즈가 상장을 했을 당시에요, 우리가 기대감을 가졌었던 가장 큰 소재가 바로 울트라 커패시터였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시장에 직접 드러난 수주도 실체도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요, 이 기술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어요. 순간 대용량 전력 공급, ESS, 에너지 저장 장치의 보조 전원, 그리고 해상풍력이나 SMR, 소형 원전 모듈, 이런 고출력 기동용 전력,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 백업 전력 분야까지 필요한 영역은 명확합니다. 이 순간 대용량 전력이 필요한 분야에서는요, 여전히 기술적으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장만 제대로 잡힌다라고 하면은 한 번에 큰 그림이 열릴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그 기술을 실제 시장에서 어떻게 사업화를 하고 이 수주로 연결을 하느냐, 이게 문제지 이 기술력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긍정 포인트, 구미공장, 알루미늄 부품 사업입니다. 하이엠케이 구미공장, 겉으로 보면은 그냥 전기차 부품 공장 같지만요, 이 알루미늄 기반의 고부가 전력 소재를 만드는 핵심 시설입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부품이 LS일렉트릭, LS전선, LS에코에너지 이런 LS그룹 내에 전력사업 전반과 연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내부 수요처가 확실하다라는 건 안정적인 B2B 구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장기적으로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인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긍정 포인트, 이 전력 대전 시대에 놓치기 아까운 소재라는 겁니다. 요즘처럼 해상풍력, AI 전력망, 원자력, 에너지 저장장치 등 이렇게 국가 단위의 에너지 재편 흐름이 강해지는 시점에서 이 전력 저장과 공급을 동시에 언급할 수 있는 소재주는 흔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조용해 보여도 언제든 이 정책 테마에 걸릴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충분히 주목할 만한 긍정적인 포인트입니다. 이 직접적인 수혜가 없다고 해도요, 간접 수혜 가능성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긍정 포인트는요, 모두 잠재성에 기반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문제는요, 당장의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보여준 게 없다라는 겁니다. LS머트리얼즈는 상장 이후 꾸준하게 하락을 해왔고요. 현재 상황에서는 뉴스도 없고 수주도 없고 실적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지금 주가를 보면은 5월 15일 고점 11,660원 이후 계속해서 밀렸고요. 지금 현재 주가는 1120원까지 올라오기는 했습니다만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동안에 계속 장 초반에 강한 흐름을 보이고 다시금 밀려 내려오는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분홍색 5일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그리고 아래로는 지금 이 10,000원이 깨지느냐 마느냐 그 경계에 있습니다. 고점은 낮아지고 반등은 짧고 약하고 거래량도 계속해서 말라가는 상황. 솔직히 지금 당장은요, 이 긍정적인 요인보다 부정적인 요인이 훨씬 더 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아마도 이미 물타기를 하면서 지금 비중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동안 시드는 시드대로 묶이고 손실은 손실대로 보고 기회비용은 계속해서 날리고 있지 않으셨나요? 손절을 늦추면 정리도 못하고 그저 눈치 보면서 계속 끌려가는 실질적 마비 상태, 이게 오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또 긍정적인 이야기 한대 놓고 다시 부정적인 이야기로 돌아왔는데, 여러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희망으로만 돌리고 있기에는요, 이 구간 자체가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한 구간이거든요. 지금 이 10,000원선 지지 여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탈 시에는 9,800원, 9,600원까지 열려 있고요. 비중이 크신 분들은요, 반드시 일부라도 좀 정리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에 있어서요, 이 수익을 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킬 수 있는 자금과 기회를 남기는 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은 공격보다는요, 방어가 먼저인 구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기술력 있습니다. 성장성 있습니다. 하지만 보여준 게 없으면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희망은 스토리로, 판단은 차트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LS 머티리얼즈와 관련한 디테일한 대응 전략, 실시간 매매 타점 등에 대한 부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실시간 정보들 놓치지 않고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7913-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기간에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 있을 만한 대박 종목 준비했습니다. 내용 한번 보게 되시면, 자, 이제 정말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6월 2일 대선을 앞두고 테마주 흐름은 이미 상당히 반영이 되었죠.
이제는 누가 누구랑 어떤 관계냐 하는 인맥 테마가 아니라 어떠한 정책을 내놓느냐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가 내놓느냐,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후보들이 언급하는 그런 정책을 노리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할까요? SMR, 소형 모듈 원전, 이제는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죠. 특히 최근 대선 TV 토론에서 원전 정책이 핵심 이슈로 등장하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원전 테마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당연히 원전의 대표주 아니냐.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두산에너빌리티는요, 그만큼 이미 많이 올랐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시장이 미리 알고 있었고 미리 선반영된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진짜 주목해야 하는 거는요, 이제 막 주목받기 시작하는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말이죠, SMR 기술 생태계에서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 정부 정책 방향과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으며 심지어 가격도 눌려 있고 아직 기관 수급도 본격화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번 대선 토론 보셨나요? 한쪽은 원전 확대, 다른 쪽은 SMR 연구개발 확대를 말했어요. 즉, 누가 되든 이 종목이 움직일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지금 시장은 선도주 다음을 찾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지 않았고 지금이 아니면 오히려 기회는 지나갈 수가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앞서갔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다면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7913-1671 여기로 대박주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명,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목표가까지 모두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